안녕하세요. 초보분들과 디제이 스크래치 연주를 함께하는 디디미우 스크래치입니다. 오늘 해볼 연주 패턴은 네 가지 기술을 조합한 연주 패턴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해볼 연주 패턴 네 가지 기술은 스텝, baby, tear, 그리고 forward 기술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스텝 기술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aby scratch와 crossfader를 함께 쓰이는 기술입니다. 자, 이 crossfader가 닫힌 상태에서 platter를 밀어주면서 동시에 crossfader를 잽싸게 열고 닫아서 소리를 찌른다는 생각으로 소리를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것이 스텝 스크래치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Crossfader는 닫힌 상태에서 검지와 중지로 살짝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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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건드려 주시면 됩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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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Platter는 baby 해주시면 되고 crossfader는 툭툭 건드려 주시면 됩니다. 자, 스텝 스크래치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텝 스크래치입니다. 자, 이번 기술은 baby scratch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rossfader는 열린 상태에서 jog wheel에는 아홉 시 방향에 손을 가볍게 놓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열한 시 방향까지 밀고, 자, 다시 아홉 시 방향으로 당겨주는 것이 baby scratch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baby scratch입니다. 자, 다음 기술인 tear scratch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ar scratch는 crossfader를 열린 상태에서 jog wheel에는 아홉 시 방향에 손을 가볍게 놓아주시고요. 자, 열한 시 방향까지 밀고, 그 다음에 열 시 방향으로 살짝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아홉 시 방향으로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열한 시 방향까지 밀고 열 시 방향 정도까지 자, 당겨주시고 다시 아홉 시 방향까지 다시 당겨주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tear scratch 기술입니다. 자, 이번에는 forward scratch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ward scratch는 앞에 나가는 소리만 들리게 하는 스크래치입니다. Crossfader를 닫은 상태에서 platter를 놔주는 동시에 crossfader를 자, 열어주고, 자, crossfader를 닫아주고 platter를 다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forward scratch입니다. 자, 그럼 이제 네 가지 기술을 하나로 묶어서 연주 패턴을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연주 패턴으로는 스텝 두 번, baby 두 번, tear 한 번, 그리고 forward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두 번, baby 두 번, tear 한 번, 그 다음에 forward. 자, 다시요. 스텝 두 번, 그 다음에 baby 두 번, tear 한 번, 그 다음에 forward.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텝 두 번, baby 두 번, 그 다음에 tear 한 번, 그 다음에 forward. 자, 연주 패턴을 빠르게 익히시려면 자, 먼저 입으로 리듬을 머릿속에 저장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실력이 훨씬 더 빨리 향상되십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할 연주 패턴 리듬을 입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찍찍 지기 지기 뜨드든 아. 자, 다시 한번요. 찍찍 지기 지기 뜨드든 아. 찍찍 지기 지기 뜨드든 아. 찍찍 지기 지기 뜨드든 아. 자, 이와 같이 입으로 먼저 익히시면 머릿속에 빠르게 저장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비트를 틀고 리듬을 타면서 연주 패턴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스크래치 연주 패턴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각각 기술을 먼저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 비트 없이 아주 천천히 패턴으로 연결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잘 된다 싶으실 때 비트를 틀어 놓으시고 박자에 맞게 연주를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